자, 이재명과 김현지는 이십팔 년 동안 시민단체로부터 활동을 함께 해왔습니다. 아마 서로 눈치만 보더라도 잘 알고 무슨 말 하는지, 얼굴만 쳐다봐도 무슨 뜻인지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핵심 측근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김남국 사태를 보더라도 즉각적으로 김남국을 날리버리는 걸 보면, 자, 이게 이 김현지로 가는 게 얼마나 휘발성이 강하고 큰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다. 이재명은 자기들 안에 문제가 있거나 비리가 있더라도 그걸 감싸거나 또는 그걸 없는 것처럼 상대방이 덮어 씌워버리거나 이렇게 하는데, 여기에 문제가 생기니까 바로 이틀 만에 김남국을 전격적으로 경질을 한 겁니다. 자, 그만큼 김현지가, 김현지가 문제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반증적으로 역설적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 아닐까. 자, 이 사건을 가만 놔두면은 기자들이 취재를 하고 또 인사 문제 개입한 거 이런 걸 다 하나 둘씩 드러나기 시작하면은 끝도 한도 없이 드러나는.